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네, 이 자기 암시라는 것이 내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부정적인 암시를 하게 되면은 내 삶이 계속 부정의 바다로 빠질 수밖에 없지만 긍정적인 암시를 내가 나 스스로에게 계속 던져주면 그 암시 하나만으로도 내가 더 건강해지고 더 활력 넘치고 또 마음으로도 단단해지는 그런 나의 삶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비록 어, 지금 ten to do list의 공식 구호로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잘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세팅해 나가고 계시지만 어, 더 나아가서는 나 스스로가 나에게 거는 긍정적인 암시 주문 같은 것들을 만드셔서 그 암시 주문을 매 순간순간마다 뭐 아침에도 외쳐주시고 점심에도 외쳐주시고 버스 타다가도 외쳐주시고 이 암시 주문이 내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 생각하시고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좀 드려봅니다. 오늘 그 ten to do list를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짤막하게 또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성공적인 나의 삶을 만들어 가려면 일단 내가 멋있는 사람이 되셔야 되고 멋있는 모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멋있는 모습이 되어 갈수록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의 모습을 어떻게 멋진 모습을 만들어 갈 수 있을까? 아침을 멋있게 시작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좋은 생각으로 시작하시고 좋은 어떠한 첫 생각을 가지고 하루를 맞이해 주시면 되시는 건데 이왕 그 하실 때 어, 더욱더 활력 넘치고 성공적인 나의 어, 데일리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매일 아침 오늘 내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셔서 열 개를 작성하시고 주무시기 전까지 그것을 완수, 완료해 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를 매일같이 꼬박꼬박 해나가시는 것, 그것이 바로 ten to do list입니다. 네, 어, 하루에 열 가지를 하시다, 하시다 보면 일주일이면 칠십 가지고 한 달이면 삼백 가지, 일 년이면 약 삼천칠백 가지 정도의 일을 하시는 것이잖아요. 것이잖아요. 네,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성장하고 성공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금요일입니다. 이 마음, 멘탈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오늘의 주제는 이거예요. 결국 내가 변해야 된다. 네, 상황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내가 변해야 된다. 상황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황을 주도할 수 있도록 결국 내가 변해야 된다. 네. 어, 이 영화 많이들 보지 않으셨나요? 네, 손에서 이렇게 촥촥 이렇게 나가는 거. 네, 스파이더맨입니다. 네, 이 스파이더맨의 주인공이 피터 파커죠. 소심쟁이 피터 파커가 살던 세상은 이 스파이더맨이 되기 전과 후로 완벽하게 다르게 나타납니다. 퇴근 후에 집에 들어가는 순간 온 가족이 뛰쳐나와 반겨주길 원하신다면, 또는 집보다 일터가 즐거울 정도로 함께 일하는 동료와 좋은 관계가 되길 원하신다면, 또는 정부치고 살아야 할 나의 동네가 살기 좋은 곳이 되길 원하신다면 결국 내가 변해야 돼요. 피터 파커도 이전과 이후가 완벽하게 달라지잖아요. 학교에서 소심쟁이로 왕따이고 그 친구들한테도 아무런 관심조차 받지 않았던 이 피터 파커가 능력, 예, 이, 이 손에서 이렇게 탁탁 나가는, 예, 스파이더맨이 되고 나서부터는 삶도 적극적으로 변하게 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도 적극적으로 변하게 되고 더욱 긍정적으로 변하게 되면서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고 인생 자체가 터닝포인트가 되었던 것처럼, 예, 결국 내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문제 해결의 시작을 서로에게 미룬다면 결국 남는 것은 어, 쏟아부은 에너지 대비 원점이라는 것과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뿐일 것이에요. 예, 만약 지금 이 순간 스스로 굳은 결심을 가지고 변화의 시작점이 되어주신다면, 그리고 변화의 그 중심축이 되어주신다면 피터 파커의 삶이 체인지된 것과 같이 우리네 삶도 그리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세상도 완벽하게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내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결국 내가 변해야 된다? 어떻게? 그리고 무엇을? 예, 어떤 마음으로 내가 중심축, 내가 나라는 중심축을 변화시켜 나가면 좋을까? 다섯 가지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위기를 반갑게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때로는 극단으로 나를 몰아붙여야 될 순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자유롭게 살아가기 원하시지만 그 자유 속에 엄격함이 있으셔야 되고, 네 번째, 일만 번 십만 각 할 수 있는 뭔가 하나가 있으셔야 되고, 다섯 번째, 항상 매 순간에 어, 끝이 아니라 지속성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모든 삶의 환경을 좀 내가 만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씩 하나씩 제가 말씀드릴게요. 먼저 내가 변해야 돼요. 그러려면 위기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기의 위는 위험을 뜻하고요. 위기의 기는 기회를 뜻합니다. 즉 힘들다, 난관이다, 두렵다 등과 같은 감정을 느끼는 순간이 꼭 위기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위기란 위험과 기회가 동시에 존재한다라는 뜻입니다. 역사 속에 수많은 영웅들 대부분이 위기 속에서 탄생이 되었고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칭송받는 리더나 또는 경영자가 나타났어요. 누군가는 위기를 버텨내는데 급급하지만 누군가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발견합니다.
위기가 있어야 혁신이 있는 거고, 위기가 있어야 마음도 모아지고, 위기가 있어야 도전 의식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 위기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는 그 위기가 왔을 때 욕하지 마시고 오히려 반갑게 맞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위기야 반갑다 그러시면서요. 네. 어 그냥 어떻게 보면 저의 그 <laughs> 저의 이 뭐라 그럴까 어, 책임감 없는 표현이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네. 위기는 위기는 어쨌든 나에게 닥쳐온 거잖아요. 네. 위기가 왔다라는 건 이미 피해갈 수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피해갈 수 없는 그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 위기라는 것에 공포감에 찌들어 사는 것과 그걸 오히려 반갑게 여기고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가면서 이 안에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는 이 관점의 차이는 굉장히 큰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위기를 내가 즐겁게 받아들여 주시고 반갑게 맞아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려보는 거예요. 자, 내가 변해야 된다. 두 번째는요, 극단으로 가시라는 겁니다. 네, 모든 삶의 모든 것들을 다 극단으로 가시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어느 한 축만이라도 극단으로 갈 필요성이 있다는 겁니다. 내 삶의 역사 안에서 내가 쏟아낼 수 있는 모든 에너지를 쏟아내어 본 적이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네. 근데 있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과연 그것을 정확하게 반추해 보면 내가 쏟아낼 수 있는 육체적, 정신적 에너지를 거의 이제 완전히 탈진 상태까지 단 일 퍼센트의 에너지도 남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쏟아냈는가? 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아, 약간 여분의 내가 힘을 남겨놓았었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예. 육체적 에너지와 정신적 에너지가 모두 방전돼서 도저히 일어서지 못할 정도로 모든 것을 쏟아내는 어떠한 그 경험. 예. 자, 그러면 지금 현재의 나를 한번 볼까요? 진정으로 모든 것을 쏟아내고 있는가? 간절하게 이루고자 하는 어떤 것이 있다라면 그것이 성공이든 행복이든 관계이든 또는 저 사람을 내, 나의 사람을 만들고 싶어? 어, 뭐 이런 것이 됐든, 네. 때로는 극단으로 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극단적일 정도로 모든 에너지를 방출해보고 극단적일 정도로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대해 질문하고 또 질문하고 또 질문해서 단 하나의 질문만이 남도록 만들어보고 극단적일 정도로 파고들고 또 파고들고 또 파고들어서 내가 봐도 내가 미친놈이다 생각될 정도로 극단적 몰입의, 몰입의 그 경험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아직 배가 고프지 않으시거나 또는 간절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 정말로 내가 배가 고프고 정말로 내가 간절하다면 극단적일 정도로 뭔가 하나는 파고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내가 변해야 된다. 이제 세 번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유 속에 엄격함이 있으셔야 됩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 네, 하고 싶은 것 다 마음껏 다 하면서 누리고 싶은 것 마음껏 다 누리면서 사는 세상. 아마도 모든 사람들이 꿈꾸는 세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어봅니다. 아마 여기 지금 저하고 ten to do list 함께 하시는 분들도 이런 세상을 꿈꾸고 계시지 않을까요? 하지만 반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꾸는 세상을 이루지도 못한 채 꿈만 꾸면서 살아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소수의 사람들은 모두가 꿈꾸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다를까요? 저는 여기에서 해답을 찾습니다. 꿈은 자유롭게 꾸지만 생활은 엄격하게 한다는 거예요. 작용이 있어야 반작용이 있는 것처럼 이룰 수밖에 없는 무언가를 행해야 내가 원하는 꿈의 결실을 맺을 수가 있는 겁니다. 나의 궁극적인 꿈에 이르기 위해 스스로를 엄격하게 통제하셔야 되는 거예요. 일과 자기개발, 여가와 운동까지도 이루는 사람은 엄격하게 통제하며 즐긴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꿈은 자유롭게 꾸시고요. 생활은 엄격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예, 워라밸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work and balance라고 하죠. 예, 일과 삶의 균형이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냉정하게 말씀을 드려서 우리가 과연 워라밸을 꿈꾸어도 되는 존재인가라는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이루고자 하는 것이 간절하고 예, 목표로 하는 것이 간절하다면 워라밸이라는 것은 우리가 <laughs> 절대 워라밸이라는 이 표현조차도 어, 좀 이렇게 좀 한쪽에다가 치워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이게 어, 왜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어, 제 생각이에요. 이건 제 생각. 예. 어, 서민층, 중산층 또는 이제 부유한 계층 뭐 이렇게 계층을 좀 나눠본다면 예, 실제적으로 워라밸, 워라밸, 워라밸 얘기하는 계층은 서민층과 중산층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 또한 과거에 워라밸, 워라밸 외쳤었고요. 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어, 스티브 잡스라든지 빌 게이츠라든지 네, 또 어, 누가 있을까요? 네, 어, 워렌 버핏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부자다, 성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워라밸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워라밸은 없어요. 오로지 자기가 추구하는 어떠한 성공과 이상과 그걸 향해 달려갈 뿐이지 실제 그들의 삶에 있어서 워라밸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 자, 그들 그러한 사람들을 내가 선망하면서 나는 워라밸을 꿈꾸고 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어, 다행스러운 것은, 다행스러운 것은 지금 비록 내가 워라밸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살아가면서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집중하고 몰입하는 극단적인 어떠한 상황을 내가 체험하고 그걸 통해서 이루게 되면 그 엄격함 속에서, 그 엄격함 속에서 자유로운 시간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 엄격함 속에서 누릴 수 있는 어떠한 것들, 어, 가치라는 뭐 가치나 행복이나 이러한 것들의 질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워라밸보다 미래 시점에서의 진짜 가치 있는 시간과 행복한 어떠한 부분을 내가 진짜 성공을 한 후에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는 자유 속에서도 엄격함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내가 정말로 변해야 된다. 변해야 된다. 변화의 중심축이 되어야 된다. 그러려면 일만 번 십만 각 하시는 것이 이게 기본입니다. 네. 일만 번 십만 각, 모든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이잖아요. 기본은 자세이고 자세는 곧 실력으로 이어집니다. 운동만 그럴까요? 노래, 연주, 춤, 글쓰기, 스피치, 일, 사업, 이 모든 것의 성공은 기본의 탄탄함에서 시작이 됩니다. 빨리 경기를 하고 싶은데, 빨리 무대에 서고 싶은데, 빨리 실전에 투입되고 싶은데, 빨리 뭔가 사업을 시작하고 싶은데, 이 빌어먹을 기본이라는 것은 하면 할수록 지루하고 힘들기도 하고 지옥과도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본을 무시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선수나 성공한 사업가들은 알고 있어요. 이 기본의 위대함을요. 일만 번 십만 각 하셔야 됩니다. 기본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지금 어떠한 상황이시든지 간에 그 기본을 탄탄하게 만들고 그 기본을 계속해서 그 내가 더욱 탄탄하게 만들 수 있도록 그거를 계속 매일같이 그 기본기를 다져주셔야 되는 거예요. 일만 번이 부족하면 십만 번이라도 기본을 훈련하시고 또 훈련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뼈에 새겨버리시고 삶에 새겨버리셔야 진정한 나의 곧 성공이 오는 거고 내가, 내가 변화의 중심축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일만 번 십만 각은 꿈에도 목표에도 사랑에도 모든 것에 적용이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그러려면 내가 무엇을 일만 번 십만 각 해야 될까? 스스로에게 질문하셔서 내가 지금 현 시점에서 가지고 있어야 될 가장 기본기가 무엇인가? 내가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그 기본기가 무엇인가를 그 질문 속에서 답을 찾으셨, 어, 찾으셨으면 좋겠고, 하루도 거르지 말고 그 기본기를 다져나가셔야 된다는 거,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내가 변해야 된다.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끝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우리네 이 삶에 있어서 비즈니스든 사랑이든 행복이든 인생이든 우리에게 끝이란 없어요. 진짜 끝은 내가 이 세상에서 생을 다하는 그 순간입니다. 어, 생명을 다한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과연 끝일까? <laughs> 네, 영혼을 믿는, 믿으시는 분이라면 그것은 또한 또 다른 어떤 시작으로의 연결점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무엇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시더라도 설사 그 목표를 이루었다 하시더라도 내가 죽어 땅에 묻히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다 끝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오르면 또 오를 곳이 보이실 거고요. 다다르면 또 가야 할 곳이 새롭게 보이고 이루고 나면 또 다른 소망이 생겨나는 것이 바로 우리네 삶입니다. 삶을 관통하는 위대한 질문은 단 한 번의 해답 찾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 던져야 될 평생 화두입니다. 명장이나 전문가 등의 호칭에 현혹되지 않으셔야 돼요. 스스로를 자만에 눕혀서 끌고 나오셔서 정진하고 또 정, 정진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지속성입니다. 경력이 쌓이고 지식이 깊어지더라도 세상은 변하고 나를 둘러싼 환경도 달라집니다. 그러니 끝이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볼 수도 느낄 수도 없는 미지의 영역을 향해 계속해서 스스로를 던져 넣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장의 지속성입니다. 네. 익힐습, 행할 행, 이을 계. 익히고 행하시는 것을 끊임없이 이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가짜 고수는 이루는 순간 익힐습과 행할 행을 멈추지만 진짜 고수는요, 익힐습과 행할 행을 끊임없이 행해 나가고 있다는 거, 이루어가고 있다는 거, 지금도 익히고 행하고 있다는 거, 그거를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삶의 변화에 내가 중심축이 되어야 된다. 내가 변해야 내 주변의 세상이 변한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ten to do lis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위대한 성공습관 프로젝트 Great Habit이고요. ten to do list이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과 내일도 ten to do list의 약속을 꼭 지켜주시길 바랄게요. 하루에 열 가지를 작성하시고 주무시기 전까지 완수해 내시면 되는데 어, 매번 금요일마다 말씀을 드립니다. 일요일만큼은, 일요일만큼은 내가 사랑하고 내가 아끼는 누군가를 위해서 예, ten to do list를 해보시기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Makes you wonder.